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500m 앞 좌회전입니다. 1km 앞 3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300m 앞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500m 앞 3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300m 앞 좌회전입니다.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 500m 앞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왼쪽 도로입니다. 300m 앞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왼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왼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